진짜 오랜만에 온 것 같은데? 음. 안녕하세요.
예, 글쎄, 지금 이 공원에서 이게 지금 이렇게 취사 행위 같은 거 이게 뭐
네.
취사는 안 했어요.
취사 아니고 음식은
네. 네.
네.
음식 행하면 벌금 과태료 십만 원입니다.
아, 음주 먹.
끝?
아니, 시작이지. <laughs>
뭔 개소리야.
자, 야외 먹방 전문 맛큐티비 찹군입니다. 지난번 한번 촬영했던 장소인데
거기 그 독일인 한 선생님.
집 앞이에요. 집 앞 공원. 오늘은 치킨을 한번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최근에 좀 많이 안 먹어본 브랜드 위주로 한번 선정을 해봤어요. 근데 요게 그래도 제일 유명하지 싶은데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에서 후라이드 반, 양념 반, 제일 기본 하나 시켰고요. 하나는 제가 얼마 전에 한번 시켜 먹고 보고 굉장히 반한 집인데, 참 이름이 뭐였더라? 어, 수준이 다른 치킨. 수준이 달라요. 여기 수준이 달라갖고 얼음컵도 주잖아.
우와.
내가 이 센스에서 솔직히 처음에 되게 반했거든. 그리고 치킨은 후라이드보다는 로스트 치킨, 훈제 같은 그런 방식으로 한 치킨이 있어서 그걸 시켰어요. 맛있어요 이게. 하나는 또 시켰는데 제일 늦게 오네. 어, 뼈를, 아, 센스. 수준이 다른 센스. 소금도 던져주는 센스. 근데 수준이 다른 것부터, 와, 요거 색깔 보이시죠? 아니 이게 진짜 엄청 맛있어. 진짜 훈제 치킨이야. 진짜 여기 거 먹어보면은 딴 데 거 먹기 진짜 힘들어요. 밀가루 좋아하시는 분은 당연히 튀김가루 있는 거 좋으시겠지만은,
굽네랑 비슷해.
아, 굽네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근데 굽네 진짜 좋아해. 지코바, 굽네 이런 거, 요런 훈, 훈제식 튀김 안 묻은 거 그런 거 되게 좋아했었는데 여기가 아주 새로운, 예! 여기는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 확실히 기름 딱 좋은 거 쓴다는 거부터 눈에 보이죠? 그리고 요런 색깔 뽑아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제가 치킨집을 안 해봤지만은 어려운 건 알고 있어요. 롯데리아 이런데 거기 기름 관리 안 하면은 그 황금색 감자튀김이 안 나온다고. 누렇게 뜬 거 나오죠. 근데 요게 딱 아주, 요건 양념 물부터 먹고, 요거는 피디님이 적극 추천한 노브랜드 콜라입니다. 이거. 오씨, 오야, 야. 콜라네요?
근데 그게 천 원이 안 돼.
음. 오, 가격 정보 천 원이 안 된대요. 뭐부터 먹어보지? 닭은 다리지. 그리고 여기 닭다리가 내가 항상 먹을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는데 살이 엄청나, 진짜로. 역시 맛있어. 맛있어서 기분이 너무 좋네. <laughs> 평소에는 이거 말고 이제 베이커라고 있어요. 베이커. 베이커라고 있는데 그거는 요 똑같이 이렇게 훈제인데 약간 튀김가루를 아주 아주 얇게 싹 발라갖고 한 게 있거든요. 그거 아씨 꼭 먹어봐야 돼 진짜. 솔직히 뭐 크게 리뷰할 게 없어. 닭은 닭이지. 이번에는 요 이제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 일단은 질감 자체가 굉장히 좋아. 딱 만졌을 때 느낌이 바삭하게 잘 튀겨진 것 같아. 이거 봐. 음. 아, 이 튀김 장난 아니야. 요새 일부러 닭껍질 튀김도 찾으러 다니기잖아요. 엄청 맛있네. 음. 이거는 진짜 그냥 우리가 아는 후라이드 맛. 요거는 진짜 훈제 맛. 음. 어우, 이거는 진짜다. 음. 닭은 뭐 언제 먹어도 맛있으니까. 아유, 야, 맛있네. 양념은 그렇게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긴데 여기 한번 먹어볼게. 음. 역시 여기는 아주 기본에 충실한 양념도 옛날 그 양념 딱 똑같아요. 어렸을 때는 동네 치킨집이 처갓집밖에 없었는데 땅콩, 견과류 이렇게 막 빻아갖고 뿌려주는 게 코리안 양념 딱. 여기 견과류가 없어서 조금 아쉽네. 튀김이 잘하는 집이 확실히 양념이 묻었는데도 바삭한 느낌이 아직 있어, 식감. 당연히 오래 두면은 물러지긴 하겠지만은 배달 시간까지 고려했을 때 딱 그 아주 훌륭한 튀김. 오, 살도 엄청 실하네. 아이, 맛있다. 여기 수준이 다른 집은 제가 퍽살 이런 살 많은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게 엄청 맛있어요. 촉촉해요. 팩팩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싫어할 수도 있어. 운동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요거는 진짜 강추입니다. 원래 먹으면서 말 많이 안 하는 사람인데 내가 말을 하려니까 죽겠네. 맛있는 거 먹을 땐 먹는 거에 집중하거든, 오로지. 그 먹을 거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없어질 때까지. 근데 뭐, 아, 이거 하면서 먹으면서 말하는 법을 자꾸 배우게 되네. 양념이 떡볶이 맛이 많이 나요. 고추장 확 많이 넣은 것 같아. 약간 뭐 닭강정이나 똑같지 뭐 닭강정 그런 건데, 근데 엄청 달지를 않아. 이게 물리는 이유가 보통 달고 기름져서 물리는데 안 다니까는 그게 좋네. 그래도 제일 좋아하는 데는 여기라서 여기가 손이 더 많이 간다. 진짜 닭 요리는 대단한 것 같아요. 이거는 솔직히 뭐를 찍어 먹기가 아까워. 이 훈제의 맛이 너무 좋아서 소금 정도? 간도 좋아요, 이거. 그래서 굳이 안 쳐먹어도 되고 안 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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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다. 그냥. 이거는 소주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약간 기름진 부위를 먹으면은 삼겹살 느낌도 나. 훈제 삼겹살. 수준이 달라. 음.
요거는 머스타드를 한번. 요거 근데 색깔이 되게 엄청 누리끼리하네. 음, 머스타드. 이건 뭐 할 말이 없다. 그냥 머스타드네. 날씨가 습한데도 튀김옷이 안 늘어진다. 확실히 대단해. 이게 기술이야, 기술. 이건 국가에서 상을 줘야 되는 거야, 이건.
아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이 치킨이라는 이 후라이드 요리가 처음 탄생 비화가 되게 슬퍼요. 원래 흑인, 이게 흑인들 푸드였잖아. 되게 그 먹을 게 없으니까 뭐 남는 걸 이렇게 튀겨갖고 먹, 먹던 게 치킨, 후라이드 치킨. 그게 이제 점점 발전하면서 흰색 할아버지 있잖아. 할아버지가 이렇게 쫙 해가 짜잔 띵 하고 이쁘게 딱 만들어준 거를 한국에 우리 또 대한민국 사람들 아주 기똥차잖아. 또 그걸 그렇게 그냥 싹 이렇게 아주 멋있게 발전을 시켜내. 그러니 이제 수준이 다른 이런 게 생기는 거지. 내가 뭐 평가하는 사람도 아니고 평가할 수가 없어, 이거는. 누가 와도. 마지막 하나는 되게 특이한 집이라고 시켰는데 씨발 맛없기만 해봐. 뒤지게 오래 걸리네. 어우, 맞습니다. 맛없기만 해봐. 여기 공원이 취사는 당연히 뭐 어느 공원이든 허락받은 데서만 해야 되고 취식이 되는 공원이에요. 취식이 먹을 수 있어요, 여기. 여기 늦게 온 집, 아, 이 집 진짜 사람 기대되게 하네. 이 닭이 진짜 반반반 하대야. 음, 반반 한지 볼 거예요. 맛없기만 해봐. 오, 이거, 오, 아주 시, 아주 특이한 조합이야. 내가 분명히 밥이 여기 그림이 있는 걸 보고 시켰는데 밥이 씨발 어디 갔지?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랬는데 여기 숨어있네. 여러분들 승질, 승질 내지 마세요. 우리 화내지 않아요? <laughs> 먹는 거. 우리 사장님들 그런 실수 절대 안 하시니까. 어떻게 곱창이랑 이렇게 조합을 짜줄 생각을 했을까? 이건 무슨 어, 얘네만의 미래. 안 먹어. 젓가락 두 개. 무. 메인은 이거 같아. 왠지 내가 봤을 때. 그냥 탁! 아주 깔끔하게 잘 뜯게. 이거 뜯는 것도 일이야. 보면 항상 배고파 돼지건데 이거 막 하다가 막 엎고 막. 아, 이거 곱창 되게 맛있어 보인다 근데 진짜. 짜짜. 어, 불 냄새가. 어, 새끼 저거. 잠깐만, 밥은 이거를 흔들어야겠지? 이거 뭐 주먹밥이라 했는데 주먹밥 <laughs> 만들기 귀찮아. 음. 해야 돼? 치킨이 메인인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된 거지? 곱창에 먼저 눈이 가네. 이거 신기하네 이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진짜. 야, 여기 대단한 집이네. 어, 솔직히 말해서 와! 빠진 이런 건 아니야. 근데 치킨집인데 <laughs> 곱창이 맛이 있어. 어, 여기는 야식의 끝판왕이다 나는. 응? 그런 느낌으로 가는, 가시는 것 같아. 아, 여기 튀김이 후라이드 잘하는 집보다는 약간 기름져요. 배달 시간 감안했을 때 녹지진 않았으나 늘어지는 느낌이 있어. 바삭바삭한 게 아니고 약간 옛날 통닭 맛 난다 이게. 피가 얇아. 옛날 통닭 느낌이야. 근데 이거 살 봐라. 아주 운동을 열심히 한 친구야.
맛이 다 달라. 미묘한 차이. 그러니까 확실히 느낌이 달라. 이게 그 뭐라고 표현을 못 하겠네. 내 표현력이 좀 떨어져갖고 하는 일이라고는 앉아갖고 어서 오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런 거 나오고 있으니까. 이거는 왠지 이 식감을 한번 느껴봅시다. 음, 같이 먹어요. 맛있네. 요거랑 딱 먹으니까 맛있어. 이 닭의 육질의 쫄깃함을 배를 시켜주는 느낌이야. 이게 엄청 탄력적이잖아요. 거기다 불맛, 불향. 음, 아, 이거 칭찬합니다. 야, 여기 모토가 있었네. 치킨과 요리의 만남이래. 아, 그런 의미 아주 좋습니다. 곱창이 생각보다 맛있어.
오!
그죠? 그냥 곱창이 아니야.
한 입 그만.
그죠?
<laughs> 맛있어.
음, 음.
야, 나 여기 자주 먹겠다.
저희 매니저님이 또 이거 주먹밥인데 왜 그렇게 무식하게 처먹냐 그래갖고 이제 주먹밥으로 만들어주시고 가셨어요. 아, 근데 이게 곱창이 진짜 맛있네. 혼자 집에서 소주 생각날 때, 근데 아, 이거 뭘 먹어야 돼 고민돼. 이거 시켜 먹으면 될 것 같아. 진짜 간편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맛없기만 해봐. 솔직히 지금 소주 빨리 말고 싶은 느낌이야. 포차 와서 먹는 것 같다. 아우, 야, 이게 계속 반말하다가 그냥 막말하다가 막 내가 솔직히 말해서 다른 플랫폼 방송하시는 분들은 시청자분들이 채팅 올려주면은 뭐 대화를 하니까 이제 뭐 근데 이게 나 혼자 떠드니까 이거 씨발 존댓말을 해야 돼. 아니면 뭘 어떻게 해야 돼. 딱 치고 먹어야지. 어. 근데 아무튼 뭐 뭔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삼천포로 또 빠졌어. 바람 되게 선선하니 엄청 좋네. 날씨 되게 적당하네요. 왠지 이거 찍어 먹어보고 싶어. 곱창보다는 이 야채들이랑 한번 같이 먹어볼게. 아, 이거 양념이 너무 좋다. 음. 만약에 이 집에서 이런 걸 하면은 그거 진짜 대박일 것 같아. 이 닭살을 찢어갖고 여기다 넣는 거야. 조금 밥을 넣어서 볶아. 간이 좀 덜하다 그러면 약간 고추장 섞어서 볶아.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우리 지금 혼자 세 마리들 다 지금 하고 있는데 배가 별로 안 불러요. 느끼하지 않게 담백하게 다 잘하시는 집이어갖고. 껍질. 음, 이 양념이 진짜 히트다. 아우, 야, 슬슬 이제 한계가 오네요. 이게 안 되지. 이 양념 밥, 비-, 밥 비벼 먹고 싶다. 생각하랴 먹으랴 <laughs> 뭐 하나에 집중하고 싶어. <laughs> 밥은 아껴놨다 여기다 조금 먹어봐야겠어. 아, 이거 진짜 식어도 맛있어. 아, 이 집, 여긴 진짜 맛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리뷰 같지도 않은 리뷰. 저희 모토는 항상 예능이에요. 평가를 하고 막 이런 거, 이런 거 제 취향에도 잘 안 맞고 그냥 편안하게 구독과 좋아요는 선택이지만 부탁드릴게요. <laughs> 찹군이었습니다.
다른 거 필요 없어.
그게 근데 정산이 월
지금 때려쳐야 될 판인데 지금.
버텨! 버티라고! 아니, 거기가 그렇게 좋은 곳인지 몰랐지.
나는 최근에 장사가 안 되니까 계속 앉아 있잖아.
응.
경찰 뭐야? 자율방범대? 왜 저기다 차 세우지? 우리한테 올려나?
그래. 그러니까 시끄러워.
응, 우리한테 오는데 진짜? 응? 진짜 우리한테 와.
그냥 둬.
안녕하세요.
예, 있어, 있어. 지금 이 공원에서
예.
네.
이게 지금 이렇게 취사 행위 같은 거 이게 뭐 하는 것도 있고
취사는 안 했어요.
취사 아니고 음식은 음식 행하면 벌금 과태료 십만 원입니다.
예. 아, 음주 먹어도요?
흡연이나
응.
과태료 십만 원.
어디 써 있어요?
법이 그래요, 법이.
아, 그래요?
아, 근데 여기 표기가 돼 있나요?
예.
몰라, 몰랐는데? 어디, 어디?
아니 여기 말고 다른 데 다 지금 그게
공원은 다 그렇게 돼 있어요.
응.
아, 그래요? 어, 죄송합니다. 몰랐네요.
네, 몰랐어요. 표기가 안 돼 있어서.
네, 전혀 몰랐어요.
안내 문구가 하나도 없는데?
어, 어디 공원 자체가 다 그래.
어.
그게 벌써 몇 년 됐는데.
그러니까.
아니, 근데 안내가 없어서.
벌써 몇 년이 됐는데 전 몰랐네요, 저희가.
네, 몰랐어요.
아 글쎄 그거는 뭐 모르는 사람이 이거 죄지 안 알면 그건 아니지 이거는.
어.
아니, 안내, 안내가 돼 있거나
다음부터 요
예, 예, 예.
이러면은 저희가 안 했죠.
이번 한 번만은 봐주 봐줄
그러니까 자체가 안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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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니까
네.
몰라서 이게 안 되는 거니까 자연녹지가
예.
네.
법에 갖고 안 돼. 도시 소공원법에 있어요.
한번 찾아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아,
아니, 찾아보는 게 아니라.
안 되는.
Fuck you!